아, 나 정말 너무 화가 나는데 웰바이오텍 이기훈 회장
음.
최욱 씨가 그 현상금도 걸었다.
현상금까지
네.
예.
걸었는데 어, 도망갔었잖아요. 근데 어렵게 잡았잖아. 김건희 특검에서 잡았죠. 김건희 특검이 구속 기소를 했어요. 그런데 조국 혁신당이 김건희 특검으로 추천했었던 심재철이라고 하는 전 검사가 있어요. 이 사람이 김건희 특검이 될 뻔했어. 심재철이. 근데 이 심재철이가 이기훈 변호인으로 들어가 있어.
아 그러면은 지금 민중기 특검인 것처럼 심재철 특검이 될
음.
될 뻔했어.
뻔했는데 그
근데 그런 사람이 이기훈 변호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.
허허 이거는 뭐야?
이런 진짜 그 전관 비리에 가까운 이런 전관 예우 언제까지 우리가 지켜봐야 됩니까?
예.
그리고 이봉관 서희건설 회장 알지? 이 사람의 변호인단에 누가 들어가 있냐면 윤석열 탄핵 심판 우리가 다 지켜보지 않았습니까? 어, 헌재에서 그때 국회 측 탄핵 소추단 대표였던 이광범 변호사가 또 들어가 있어.
헌재에서 아, 국회 측. 어허.
에휴, 진짜 다른 나라 사람입니까?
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돈이 좋아도 그렇지.
그렇죠.
그러니까 국민들이 실망하고 믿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?
아니 예. 다른 나라에 살고 있냐고. 이게 자기들이 했던 행위가 내란 진압과 관련된 일을 하려고 했던 사람이고 했던 사람인데 그런 변호를 하면 되냐?
음. 맞습니다. 음.
근데 이거 솔직히 아니잖아 이거.